맛집 포스 칠성사이다가 생각납니다. 두 개, 특양 두 개.
네.
네. 대창 두 개, 특양 두 개.
배려를
이래 연출하지 말까?
이게 진정한 제로 웨이스트. 여기 나오는 미역국이 엄청 맛있습니다.
응.
맛있어.
맛있어. BJ인 줄.
아니, 그러면
대창이나 이런 것도 기름이 진짜 많은데 그걸 또 굳이 기름장에 찍어 먹는 K 한국인.
굉장히 맛있었어, 근데.
이 마늘 이 기름장이 이게 되게 맛있었어.
음. 음.
아니, 아니 완전 싹 비울 수 있는데.
미역국이 맛있다는 증거. 네.
미역국이 정말 맛있네.
진짜 맛있어, 진짜. 좋은데이 한잔 해도 될까요?
네.
혹시 맥주 마실 거야?
아니, 곱창에는 소주.
맛있다.
<laughs>
어머.
와우. 이건 언제 올려요? 이거, 아, 지난번에 저희
반 정도 드시고.
어, 까먹어.
안 올려가지고,
왜 같이 안 먹냐고.
근데 한번 먹고 나니까 계속 생각나더라.
응, 나도.
왜 3대 곱창집이란지 알겠어.
<laughs>
보면 이제 감자. 요거는 특양 같겠지만 버섯. 페이크.
그냥 같이 생겼네.
아니, 이 특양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있었던 거, 맞아.
특양.
이게 지금 쏜 거지?
네.
응.
전 더 이상 갈 수 없어요. <laughs> 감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감자.
지수가 생각나네.
야. 나요?
절반 드시고 나세요, 그거는.
아,
저 고추는 언제 빼요?
지금.
아. <laughs>
<laughs> 이런 거 드셔도 돼요. 이게 특양이거든요.
네.
네. 오, 감사합니다.
살코기처럼 생긴 거. 그냥 하고 드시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콩나물하고 김치 넣으시려면 절반 드시고 넣으세요. 그래야 대창이 맛있어요.
네.
진짜 쫄깃.
약간 간장 느낌인데?
간장, 쫄깃한 관자.
쫄깃한 맛있어.
맛 표현을 잘 하시는데요? <laughs> 누린내가 나네요. 얘는 양이 아니고 버섯입니다. 버섯. 보호색을 띠고 있는 버섯.
응.
아, 이게 건강을 생각해서 대창을 줄인다고 했는데.
우리 매일 먹는 것도 아닌데 뭐.
짠.
뭐, 특양부터 먹으래요?
나 들러붙나 보다. 근데 그럼 대창 기름 다 빠지고 없는 거 아니야?
응.
얘가 마늘.
마늘.
아, 근데 마늘도 이렇게 같이 구워주는 거 너무 좋다.
맛있어.
향이 배이잖아.
네.
부드럽더라.
마늘도 맛있고.
아, 근데 난 특양 처음 먹는데 진짜 맛있네.
맞죠?
식감이 쫄깃쫄깃해서.
너무 맛있어.
그냥
밑에 볶음밥 먹어본다, 우리가?
응. 그래서 우리 이거 뒤늦게 그냥 따로 먹었잖아요. 이거 넣으라는 거 안 알려줘가지고. 여기 만족하세요?
맛있다.
이게 불판이라서 계속 달라붙으니까는 수시로 이게 뒤집어주면서 먹으면서 그럴까? 네, 곱창 얘기를 하면서.
근데 약간 이렇게 약간 꾸리꾸리한 날씨에
그래. 아.
비룽대는
또 살짝 이것도 느끼할 때 아까 올려놓은 콩나물 얘들랑 같이 먹으면 지금 좀 생이야.
너무 땡 아니야? 좀 됐다, 맞아, 맞아.
응.
아,
김치가 이거 진짜 이 기름에 구이가 진짜 맛있더라.
음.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잖아.
맛있겠다. 나도 김치랑 먹을래. 김치가 뭐라고, 수미?
김치가 적당히 시어서 잘 어울리네요.
아, 콩나물보다 김치랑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김치가 맛있어.
너무 맛있는 거야.
아니요, 막창이요?
어. 근데 그거보다 더 맛있어.
오, 대박.
왜냐면 대창이랑 특양이 더 비싸기 때문에 <laughs> 막창보다.
그래, 그래.
마늘이랑 그 장이 진짜 맛있죠, 근데.
음.
근데 왠지 기름이랑 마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맛있어.
그러게.
너무 사생활.
아, 나 사람들 나이를 잘 모르겠더라.
저도 22살이에요. 사장님, 저희 좋은데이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저녁이나 먹고 들어갈까 하면서 검색하다가 여기 3대 양곱창, 3대 곱창집이라던데?
검색하다가, 음,
울산에 몇 대 곱창집이 왜 이래 많은데? 이러면서 한번 먹어보자 이러고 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어. 음.
최근에 또 생각난다고 말할 정도로
음, 음.
와우. 와, 이런 거 찍어야지.
찍고 있어요. <laughs>
퍼포먼스. 아,
신발 안 신어. 신발 안 신어.
감자도 맛있어. 오. 지금 고추가 엄청 많이 들어갔네. 매운 거예요?
정부는 조금 맵다고 봐야지. 이제 매운 거 싫어하면 빼셔야 돼.
네.
네.
오. 와, 대박.
어, 여기 양념이 있네. 당면도 있다.
근데 난 또 곱창이
감동적이다. 이거 면사리 추가 안 해도 이렇게 면이 들어있네.
이게
우동사리 추가 안 해도 이렇게.
어,
아, 근데 사리 추가 자체가 없네, 메뉴판에.
당면도 있어.
약간 냄새는 해물탕인데?
응?
진짜요?
해 먹고 난 다음 하는 거.
아, 어, 맞네.
아, 매운탕?
매운탕.
어, 매운탕.
매운탕 냄새. 매운탕 냄새?
아, 이거 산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매운탕 냄새 난다.
음.
아, 방아, 방아.
아, 방어?
방아?
뭔지 모르겠다. 아무튼 그 특유의 냄새가 나.
맞네. 진짜 매운탕 냄새 난다.
음.
반이나 뺐는데도 매콤해요?
오, 생각보다 매콤하다.
아, 진짜?
응. 알싸한.
맛있다. 냄새는 횟집에 진짜 그 매운탕 냄새인데 맛은 또 곱창 전골 맛이네.
어, 맞아.
<laughs>
아,
짠.
이거 찍어서 몇 개 났어? 우리 짠 몇 번 했지?
좋은데이 하나만 더 주세요.
토할까?
프리하게 다니는 진짜 나네. 집에 다 받아오고
맛있겠다.
역시
줄 선다. 어, 틀렸다.
아까워. 오, 오, 아주 제대로 눌러붙었네.
이제 형님
근데 이 볶음밥 먹을 때 특양 같은 걸 많이 남기면 특양 볶음밥 아니야?
그러게.
하지만 저희는 고기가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할만한 거. 그냥 음식 먹으면
다 필요 없고 소주 여기 좋은 데에서 협찬 받았으면 좋겠다. <laughs>